여보세요?
페뇨상! <laughs> 페뇨님.
여보세요.
아, 너무, 아, 너무 오랜만이에요, 페뇨상.
오랜만이에요.
좋다. 역시 아홉 시에 딱 와주시는 거 페뇨님밖에 없네요. 어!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어, 페뇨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와! 아니, 뚜띠님.
반갑습니다. 예.
말이 됩니까?
네?
아니, 사람이, 사람 목소리가 어떻게 저렇게 귀여울 수 있죠, 그쵸?
예?
<laughs> 나 진짜 말 안 돼. 나, 아, 나, 나 페뇨님이랑 통화할 때마다 침이 나와, 계속.
아니,
그거는 그냥 배고프셔서 그러신 것 같은데 밥을 드시고 방송을 하심이 <laughs> 낫지 않을까.
어,
저 밥 먹고 왔어요.
그런 것 같은데?
저 밥 먹고 왔어요. <laughs> 마마님!
여보세요?
어, 뭐야, 잠깐만, 잠깐만, 마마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어난 지 얼마 안 됐죠?
Hi. 나, 아이, 일어난 지 좀 되는데
Hi.
Hi!
여보세요?
오늘 피곤해가지고. 페뇨님!
아, 마마님! 진짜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이에요. 아니,
아, 네,
불러줘서
실프랑 뚜띠는 뭐
페뇨님.
고마워요.
굳었어?
가, 감상
어?
전, 아, 전 이미 인사,
중인 거죠, 아무래도?
아니, 아니.
전 이미 인사했습니다. <laughs>
너네 떠드는데 내가 말할 순 없잖아.
어.
아, 왜?
왜 얘기를
와, 순수 분내.
너무 오랜만이다.
진짜.
<laughs>
아니, 근데 페뇨상
<laughs>
네?
왜 볼 때마다 디코 목소리가 엄청 작아져요?
작아?
응.
어, 아닌데?
난 좋은데? 소리
어?
어,
아니,
안 키운 거 아니야?
난
나 이백, 이백으로 했는데 작아.
아니 아니 실패. 내가 꿀팁 줄게.
뭔데?
내가
임나은이랑 마마 목소리 일 퍼센트로 해.
뚜띠야! 뚜띠야!
아, 오케이, 오케이,
그
뚜띠야!
오케이.
다음에 페뇨님 목소리를 올리면 잘 들려.
야, 로아뚱땡이.
됐어, 이제 커졌어.
지금, 지금은 어때?
더 선명해져서 좋아요.
너무 커?
나도
너무 커요?
어, 아, 아니, 지금 적당히, 적당히.
아니 아니 좋아 좋아 지금 좋아요.
괜찮아?
아, 나 페뇨님 만날 때마다 변태가 되는 거 같아.
아!
나은님, 놔주세요.
아, 쟤네 목소리 삼십으로 줄여야겠다.
왜? 아,
아 진짜 쟤네 목소리가
아니, 왜 줄이는데?
아 왜?
너무 뚫고 뚫고 나와 너무.
아니, 그니까.
뚫고
왜?
어.
나온대. 아니, 야, 로아뚱땡이 할배올주기.
아,
<laughs> 닉네임.
나 제 빵 퍼센트로 줄여서 뭐라는지 안 들림.
<laughs>
<laughs>
그럼 페, 지금 페, 페뇨님이 페뇨님이 전달해줄 수 있어요?
거짓말 치지 마! 안 돼요!
전달?
마, 어.
그러면 페뇨님, 뚜띠한테 로아뚱땡이로 닉네임 변경해와 이렇게 얘기해주세요.
들려 임마 들려.
아.
<laughs>
아, 근데 나 드띠님이 로아 열심히 하시는 거 봤어요.
와!
어? 하핫.
어, 뭐야? 나 잘못
하핫.
어, 뭐야?
눌렀어.
나, 나 김뚜띠,
아니, 아니, 초대 좀.
갔다 와.
김뚜띠 저런 말투 처음 들어봐.
<laughs> 뚜띠 뭐야 지금?
와, 진짜 나 저런 모습 처음 보네.
어.
내가 살다 살다 김뚜띠 수줍은 모습을 본다고? 진짜 어처구니가. 넘어간다.
요루 있다 요루. 둘 있다.
오케이.
퉁퉁해 있어.
어, A메인 둘.
어, 들어올라간다.
들어왔나?
나이스!
얘 미드였던 애 같은데?
나이스 페뇨상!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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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오, 오!
나
페뇨 carry 페뇨 carry 페뇨 carry 페뇨 캐리.
캐리, 캐리.
아니, 페뇨님 어떻게 조준선에서도 분매가
<laughs> 왜 나 보고 싶어 나 보고 싶어 나 죽을래.
왜?
삥꾸, 삥꾸 조준선 삥꾸.
아, 이거! 나 핑크색으로 바꿨어요.
마마님 우리 새발동 하면서 이렇게 나 썬데이 이후로 이렇게 분해하는 사람 처음인 것 같아.
아이, 썸데이를 어딜 갖다 붙여. 아이, 아, 개 아파.
어, 회복하고 싶은데.
날 쏜 것 같은데?
아.
안 돼, 페뇨님!
살려줘!
고마워요.
오!
귀여워.
페뇨님 아프게 한 사람 누구야?
그거.
어디 있는 거요?
아, 오늘 마마님 고순대 나는데. <laughs>
<laughs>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도 페뇨상.
나이스.
페뇨상 조준선 핑크색이네.
나이스.
뭐임?
나도 볼래. 아, 귀여워.
<laughs> 아니, 아까 말했잖아요.
아, 내가 얘기했잖아. 아니, 잠깐만.
어?
실프야, 혹시 진짜 내 마이크
우리 목소리 진짜 줄여놓은 거 아니지?
진짜 안 듣고 있는 거
아까 그 이야기 하고 있었는데?
아,
아니지?
줄 수 있어요?
진짜요? 저 쟤네 차단해서 못 들었어요.
응.
야!
아, 진짜 차단했네.
진짜? 꼴스. 이거 쓰세요.
마마야, 마마야, 톤, 톤 좀 낮춰다오.
어.
웅, 우리, 우리 오늘 낮게 얘기 없게.
오, 오른쪽에 갇혀있고요.
웅. 오른쪽 그대로 텔, 텔 탔다. 오, 백사, 백사에 하나, 백사 하나야.
천천히, 천천히.
어, 오케이.
어, 다 왔다. 어, 이런 B 없는 거 아니야?
아, 씨발.
B 없는 거, B 없는데?
오케이.
어, B로 가볼까?
비 나인, 비 나인.
아,
비나이?
비 나인.
어, 비 나인, 비 나인.
진짜 비나이?
이번엔 진짜로 만든 거지?
진짜, 진짜 못한다. <laughs>
야, 아스트라 아이소 필이야. 진짜 필.
사이퍼는 있을 듯, 사이트에?
사이퍼 있어?
어.
아.
있다.
아, 필도 못 잡네.
책장에 있어.
근데 아이소는 팬텀이야.
가서 덫을 부셔. 뚱돼지.
네? 저요?
덫을 부셔.
다 부셨어요.
잘한다, 잘한다.
아, 미안, 책장에 있어.
오른쪽은 왜 안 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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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이게 잠깐 맞네.
저기요, 근데
까비.
까비.
실프님, 죄송한데 명칭은 혹시 올바르게 불러주실 수 있어요?
까비.
뭐야, 이거.
아, 이젠 더 이상 나은님 뭐 이런 것도 아니네.
그게
그냥 뚱돼지야.
아무리 닉네임이라고 하지만 제 명칭은 다른 거거든요, 이름은?
아니, 나 혼자 왜 뚱돼지로 했어?
아? 제 별명이 멧돼지여가지고.
아, 그래서.
예, 예. 아니, 내가 페노님한테 이걸 해명하는 날이 올 줄이야. 나이스!
나가!
나이스.
나이스.
와, 십이 대 십이다.
와, 여장!
연장 가자.
좋아.
아, 왜 이렇게 어렵지?
그럼
페뇨상!
뭐가 어려울까?
실프가 게임이 어렵대요.
게임 어려워?
어려워.
어? 오빠 파이팅!
이제 좀 쉬워지겠구만.
<laughs> 야, 입꼬리 내려라. 입꼬리 내려라.
와, 확, 확실한 녀석!
<laughs>
B main 보이는 거 없음, 일단? A 조심?
어, A의 요루.
미드 봐, 보긴 해야 될 듯?
음.
어?
둘 다 봤어, B.
오.
뭐임? 하나, 둘 더!
B, B둘, 미드 하나.
둘 더, 둘 더. 사이퍼 칠십이야. 둘 다, 둘 다 B main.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왜 페뇨님의 오빠 화이팅을 듣고 내가 각성하는 거지?
여기 하나 밀었을 수도 있다.
둘 다 나락 쪽 있는. 오, 나이스.
여기, 여기.
나랑 나락 쪽.
아!
어? 나,
사십!
어, 뭐야.
어, 나 진짜 무서워.
잡은 줄 알았어.
캐피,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뚱땡이 비켜, 내가 하게.
<laughs> 막나잖아!
아니, 이거, 아니, 어차피 연장인데 이거 해서 뭐 하는데.
좀, 맞아!
<laughs>
기분이 좋잖아.
그리고 이거, 야, 이거 먹었으면 마마님 궁 나오는데!
아우, 그냥 할 내려놔, 할 내려놔!
<laughs> 어? 나이스.
미드 하나.
오, 지렸다.
B main 하나 더.
어?
네.
미드 하나 있다고?
아이소?
미드, 어, 잡은 거 아닌가? 몰라.
잡은 듯?
어,
혼자 싸우지 마, 혼자 싸우지 마.
잡았네.
들어왔다.
아이소가 와서 그랬어. 아이소 궁? 궁 있다, 아이소. 백사?
와, 쟤 뭐야, 반응? 오!
나이스.
좋다. 페뇨사 오른쪽 와서 봐줄 수 있나? 와!
나이스!
그래서
나이스!
가자, 가자.
지렸다!
나이스.
해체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우, 꺼들어, 꺼들어, 천장.
아!
해체하세요 해놓고 자기는 저 퍼포먼스 하려고 준비 중이었네.
그니까, 퍼포먼스 하려고. 꺼져. 이겼다! 호!
우와!
엠브이피 머리 뚱땡스! <laughs> 어, 나 승급했네?
승급했어?
아, 승급해서 골드이.
툭툭.
<laughs> 고맙습니다, 여러분.
우와!
내가 마마님 옆에 나란히 서 있는.
어? 나는요?
나는 년이요? 제가 방금 제트를 하긴 했지만 <laughs> 제가 제트를 하고 날긴
뭐라?
나도 옆에 있고 싶어.
했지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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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뇨상 지급해주죠.
아니 나는
아, 나 근데 그렇게 들리지 않았어.
자꾸 생각나. 아니 전혀 그렇게 안 들렸는데.
나는 년.
아니, 왜 그렇게 된 거지?
나는 좀, 나는 년.
아, 근데 아까 내가 튕겼잖아.
응, 응.
네.
뭔가 오류가 나왔거든요?
오리건이요?
오류.
오류가 오류.
아,
어.
오류.
오리건이요?
<laughs> 레식은 인정이지.
아, 레식이야 갑자기.
오리건은 레식인데?
아니 나은님 오늘 무슨 일이지 이게?
나 진짜.
나은님 귀를 좀 뚫어.
<laughs> 제가 그거 하러 왔는데? 제가 그 말 듣고 왔잖아.
어. 아 듣고 있었나봐.
그니까 진짜
아, 좀 재밌는 맵이 안 나오네.
아 저기요 초삼님.
아.
리얼.
초선 모험 어.
저기요.
저 왜요?
마왕씨. 어, 어, 아니, 어 당당하네.
저 왜요?
페뇨상 시간 괜찮아요?
어, 막방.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 우리 페뇨님이 이제
어.
페뇨님 가시니까 우리도 막판 하자.
출근하시는.
어차피
애들아, 한 명 한 명 더 구해줘야지
어.
우리 의미 없다 하는 거.
얘들아. 얘들아, 그게 무슨 소리야?
그래, 막판 한 거.
뚜띠야, 너 이런 애였니?
어?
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맞잖아.
왜 의미 없는데 왜
새발동 왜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왜 의미가 없는데?
의미 없냐고.
아니 새발동을 왜 해야 되는데?
우리가 함께하는 이 시간이 다 추억이고 경험이고 다 기억인데.
그니까.
아니 아니야 아니야.
그게 무슨 소리야?
어.
오!
음. 오, 음, 오,
나이스.
어.
오!
음,
내가 죽어도 슬 같이 싸워서
어.
음,
영광이었어.
응.
오,
지워줘야
응.
어.
응.
음.
다들
어?
응.
고장났어.
아, 페뇨님 간다고 하니까 이게 힘이 안
<laughs>
아, 어떡해.
나네.
어.
나 오늘 잘 몰라서 피만 필요할 때 말해줄래?
오케이.
<laughs> 저는 페뇨님이 필요할 때 어떡하죠?
네.
<laughs>
네가 필요해.
어떡해. 나 혼자 고장났어.
아, 잠깐만, 페뇨님 저는 저는 평상시랑 똑같았는데 고장났다고 하시면은 그니까.
저런요.
결혼아?
<laughs>
<laughs>
저런요.
뚜뚜님 사는 어, 마, 말하기도 전에 사준.
해주세요.
나 항상 보고 있어.
아, 감사합니다.
야, 원래 상점에서 지총 사면은 바로 끄는 사람이. 와, 진짜
안 줘.
와, 진짜 뚜띠.
오늘 색다른 모습 많이 본다.
아니 실프야 뭐 자주 봤다지만.
와. <laughs> 아니 오늘 실프도 toxic한 모습 다 줘봐.
Shut up.
전 끝났다. 뚜뚜님 한 명 잡고 똑똑히 봐라.
아, 나 계속 이거 와상하네.
<laughs> 어, 어, 다 찍힌다, 다 찍힌다, 다 찍힌다 그냥.
아, 머리 맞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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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눈, 아, 내 눈.
내 눈, 내 눈.
어, 눈부셔.
아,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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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이지랄 당했어.
어? 이, 이지랄?
아, 이럴 땐 예?
아, 이지랄? 아, 이지랄?
뭐, 에, 예?
뭐라는 거야?
나 혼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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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페뇨상 제가 귀가 안 좋나 봐요, 페뇨상.
귀도 안 좋고 실력도 안 좋고.
뭔 소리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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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안 되겠다. 나, 나, 나 이제 밴달 쓸게야. 영감. 밴달만큼은 꺼내지 않으려 했거든.
보여줘.
울어라!
나은 참마도.
하고 올게!
제가 mid 같이 볼게요.
마마님, 나 가출.
어, mid에다 플래시 꽂았다.
어디가, 어.
내가 말했지!
Nice.
이긴다고! 상대방이 이제 귀가 불안할걸?
Mid 안 보여. Mid 안 보여.
미, 미드도 있었어?
오멘 궁포 먹었어.
응, 이거 B로 갈 듯? 케이오 있었어, 비메인에.
빠지는 사운드였어, 오멘.
있다. 와, 하나 더! 뚜띠니 하나 더!
나이스.
케이오도 있을게요. 있다. 와, 나이스 스파드랍! 지렸다, 김뚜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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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아니, 뚜순이 뭐야? 뚜순이 뭐야?
오, 어, 이거 가져가세요. 이거 가져가세요.
오, 오.
다행이다.
어,
어, 많다.
아이스
B,
비메인 하나.
티마.
B도 하나? Nice.
피마 어땠어?
나이스!
좋은데?
하나 더?
좋은데? 어, 좋은데?
와! 스파드랍, 스파드랍!
마마야. 마마야, 드디어!
그럼 이거야. 두디, 드디어.
<laughs>
응?
무슨 의미? 여기 없어. 아, 없어.
없도, 없도, 알도,
없어!
없다? 아, 마마야, 귀여운 척은 좀.
없도, 알도.
헤이.
없도니까 나 이거 놓을게, 받아.
아, 마마야.
오.
아.
에이메인, 에이메인.
없어.
<laughs> 진짜
없,
이,
없다, 없다.
없어.
이거지, 이거지.
야, 이 녀석 확실한 것 봐라, 그냥.
없,
와우.
어, 어, 예?
야, 개잘 쏴, 개잘 쏴.
아니, 아니, 이거 말이 된 방금?
와! 쇼 오빠, 쇼 오빠, 쇼 오빠, 쇼 오빠, 쇼 오빠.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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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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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없, 없도. <laughs>
오빠 없어?
아이, 말이 꼬인 거예요. 말이 꼬.
かわいい.
<laughs>
かわいい.
야, 야, 방금 진짜 변태 같았어.
어이.
かわいい. 어, A 좀 빠른데?
에이, 빠른 것 같은데?
오, A 빨라요.
네?
A 달릴라 하는 건데 저거? 아, 실프.
사운드 없고.
아, 실프.
얘 벽 뒤에. 메인 하나.
<laughs> 저때 고민이 많네.
깍두기 메인 하나.
<laughs> 아니, 볼 때가 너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거 해주면 인정.
내가
어.
어.
리얼.
나 혼자 해줘.
아, 진짜 이거 할만하잖아.
이거 이기면 인정.
할만해.
꼴등한 거 아무도.
아,
아니, 샷이 좋아.
아, 꼴등 때문에 졌어.
어.
아, 아, 몇 번 꼴등하는 거야.
아.
다시 나오는데 나 스티커 쓰고 나
아,
아.
전판에 이코 했는데 청사당하네.
아, 저 뭐 하는 거야.
아, 이제 총 사주지 마, 총 사주지 마.
안 사줄 거야. 어,
아, 상대 티어가 어디길래.
너무 잘하는데,
강등당했어.
어.
상대?
이게 다이아 플레라고? 총을 개잘 쏘던데.
아, 이제 페뇨님 가시면, 아.
어. 어.
아, 여기까지.
오, 어, 페뇨상.
어, 다음에 또 하자.
어, 좋, 좋다.
너무 재밌어. 나 또 한 번 하면은 랭, 랭크 나오는 것 같은데?
그럼 한 판만 더 하고 갈까?
<laughs> 잠깐만.
어?
아, 근데 우리, 우리 페뇨상 출근해야 된단 말이야.
아, 근데 출근은 진짜 못 말리겠다.
그니까.
다 붙잡는데.
내일 여섯 시에 일어나야 되는데?
어, 어,
여섯 시?
아침?
그러면
아니, 아, 아, 그건 좀.
아, 한 판은 해도 되겠다.
어?
네?
어?
양심이 페뇨상한테 친절한 척하더니.
그래요. 페뇨님 수고하셨어요.
다음에 또 해요.
페뇨상 고생 많았어요.
너무
다음에 또 해요.
다음에 같이 봐요.
재밌었어요.
바이바이.
네, 고생했어요.
음.
자, 그럼 새발동도
어.
아!
고생하셨어요.
아, 어, 그니까.
아, 근데 갑자기 분위기 축 처지네 또. 아,
아, 아, 늘 듣던 목소리들 듣...
어, 순식간에 고추 바뀌었어.
아, 근데 마마님은 좋은데. 그게 무슨 소리야. <laughs> 실패 적어도 우리 달리질 않았어.
어,
<laughs> 우리가 아무리 테토녀들이라 하지만 생긴 적은 없어.
어.
아, <laughs> 말하는 게 왜.
<laughs>